안녕하세요. 상식이 도입되는 지식스쿨 최기자입니다. 전 세계 민항기 핵심 부품인 엔진 중 이십 퍼센트는 롤스로이스에서 만든 엔진으로 사용됩니다. 그 롤스로이스 엔진을 움직이는 것은 바로 한화에서 만든 핵심 부품인데요. 하루 십만 대의 비행기가 뜨고 내리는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세계 항공산업의 심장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여러분들의 구독 하나당 백 원이 모여 연말연시 불우이웃을 돕고자 다원문화복지회에 팔백만 원을 기부하게 되는 뜻깊은 공약을 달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급 승용차의 대명사로 불리는 롤스로이스는 사실 세계 삼 대 항공기 엔진 제조사입니다. 최대 여객기인 에어버스는 에이 삼팔공에 들어가는 트렌트 시리즈로 유명합니다. 한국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작년 롤스로이스와 일조 원이 넘는 엔진 부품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사십오 년까지 트렌트 엔진용 터빈 부품을 공급하기로 한 것인데요. 한화가 장기 공급 계약을 통해 롤스로이스와의 협력을 강화하게 된 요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베트남 항공 엔진 공장이 으뜸 공신으로 꼽힙니다. 한화는 베트남 공장에 창원 공장의 엔지니어링 기술 이전을 추진했고 현지 기술자 또한 훌륭하게 이 과정을 이끌었다고 밝혔는데요. 이천십팔 년 일 공장을 가동하기 시작했고 지난 시월 이 공장 착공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또한 현재 준비 중인 삼 공장 역시 롤스로이스와의 대량 계약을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롤스로이스 측에서 새로 지을 삼 공장 역시 당신들 것이니 가득 채우라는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 베트남은 일억에 가까운 인구를 자랑하는 거대 시장이며 앞으로도 높은 경제 성장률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한화는 그룹 차원에서 베트남에 공들여왔으며 지난 오월에는 베트남 정부의 고민이었던 메콩강 쓰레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보트를 기증하기도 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의 베트남 공장을 기지로 삼아 성장하는 한화의 역량을 보여주고 있으며 롤스로이스뿐만 아니라 지이와 삼천오백칠억 원 규모 계약을 맺으며 수주 행진을 이어나간 결과입니다. 한화는 지이, 롤스로이스, 미국의 프랫 앤드 휘트니 삼 사에 엔진 부품을 공급하고 있어 장기 납품으로 신뢰를 쌓으면 추후 수주도 기대될 수 있는 만큼 앞으로의 전망도 밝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작년 영업이익 전망치는 천칠백사십억 원으로 역대 최고였는데요. 진입 장벽이 높은 항공기 부품 시장에서 엔진의 핵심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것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한화 관계자는 한화가 온도 편차가 수천도 넘는 엔진 터빈 부분의 핵심 부품까지 납품하게 된 것은 기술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성과에 힘입어 지난 시월에는 미국의 항공 엔진 부품 전문 업체 이닥을 인수했고 한화의 목표는 단순 부품 공급에서 벗어나 항공기 엔진 글로벌 넘버원 파트너가 되는 것으로 목표에 다가설 성장 동력을 하나씩 얻고 있습니다. 꾸준한 협력을 통해 항공산업의 무한 동력을 만들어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앞날이 기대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구독하셨나요? 구독 하나당 백 원이 모여 따뜻한 사랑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랑을 전달해드리기 위해 위 버튼을 눌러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